안녕하세요. 이혼한 아주버님 때문에 제 결혼 생활에도 종지부를 찍을 뻔했던 30대 여성입니다. 남편과는 집안 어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집안 어른이 해주신 맞선 자리였는데 제가 어디 못나서 연애 결혼이 아닌 맞선까지 보게 된 건 절대 아니고요. 제 성격이 원래 낯도 많이 가리고 거기다 여중여고여대를 나와서 친구들도 전부 여자뿐이다 보니 친정어머니가 노파심에 여기저기 제 선자리를 알아보고 다니셨던 모양이에요. 남편은 당시 제약회사 영업직으로 일하고 있었고 저는 학원 강사였어요. 언뜻 보면 전혀 공통점이라곤 없는 두 사람이었기에 잘 되기는 어렵겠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대화를 통해 둘 다 등산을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 다음 데이트로 바로 등산을 하게 되었어요. 이후로 저희는 두세 번 더 만남을 가졌고 이내 연인 사이로 발전했네요. 그리고 연애한 지 2년쯤 지났을 무렵 자연스레 부부의 연까지 맺게 되었고요. 결혼 이야기가 진행되는 동안에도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경제적인 부분만 놓고 보아도 서로 비슷한 수준이었고 양가 부모님 교육 수준도 같았기 때문에 솔직히 크게 마음에 걸리는 것들은 없었지요. 남편이 모아둔 6천에 시댁에서 보태준 5천까지 총 1억 1천에 저는 저대로 제가 모은 돈 4천에 친정에서 5천 그리고 제가 타던 거의 새 차나 다름없는 중형차를 가져왔습니다. 연봉은 제가 더 높았으니 도토리 키재기지만 그래도 굳이 따지자면 제가 조금 더 해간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둘이 사는 신혼집을 시댁 근처에 얻게 되었는데 그건 위치 때문이었어요. 친정은 지방에 있었기에 저는 서울에서 자취를 하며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고 남편은 본가에서 출퇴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 본가에서 제가 일하는 학원까지도 거리가 그렇게 멀지가 않았어요. 동네 자체가 주변보다 싸기도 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댁 근처 빌라에 전세로 들어가게 되었네요. 말이 나와서 말인데 그러자 처음엔 어머님 아버님이 한 동네에서 뭐하러 두 집 살림을 하느냐고 따로 집을 구하지 말고 당신들 집에 들어와 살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학가는 안 된다고 친정 부모님도 반대하셨고 저도 원치 않았기에 그건 정중히 거절했지요. 결혼하고 처음 한 1년은 그럭저럭 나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여자들이 결혼한 첫 해에 겪는 일들 있잖아요. 어머님 아버님 생신상 차리기라던가 명절이라던가 김장 같은 집안 안팎 행사들의 얼굴을 비추며 소위 며느리 도리하느라 바쁘게 흘러갔는데 크게 불만 같은 건 없었어요. 속된 말처럼 들리지만 저 혼자 독박을 쓴 게 아니라 아주버님의 부인 그러니까 형님도 대부분의 일을 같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히 표현하자면 두 며느리가 같이 독박이 아닌 상박을 썼다고 할까요? 그래도 저는 둘째 며느리고 형님은 첫째 며느리라서 욕은 형님이 더 많이 먹었습니다. 어머님은 아들 둘 잘 키워서 며느리가 둘이나 있다고 동네 사람들한테 꽤나 자랑하고 다니시는 눈치였지만 제 귀에는 영 곱게 들리지 않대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형님 생각만 하면 마음이 착잡해요. 제가 숫기도 없고 쑥스러움도 많이 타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성질머리도 없는 건 아니거든요. 저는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소리는 잘해요. 그런데 형님은 말수도 없고 좋다 싫다 표현도 잘 안 해요. 어머님이 이거 해라 하면 네 하고 저거 해라 하면 네 하고 아파도 아프다 소리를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형님을 보고 있으면 같은 여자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같은 황씨 집안 며느리라 그런 건지 답답하고 짜증나는 게 아니라 안쓰럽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형님이랑 같이 있을 때면 제가 괜히 너스레를 떨고 살갑게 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랬더니 형님도 언젠가부턴 저한테만큼은 마음의 문을 연 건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다 그날도 제사랍시고 모여서 형님과 저만 죽어라 전을 붙여대고 있었어요. 어머님은 아들 둘 끼고 하오 TV 보고 계시고 아버님은 몸이 안 좋다며 안방에 누워 계셨지요. 제가 먼저 형님한테 남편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별건 아니고 왜 양말을 뒤집어 벗어놓는 건지 모르겠다. 왜 치약은 중간부터 눌러 짜는지 짜증난다. 시덥잖은 소리였지요. 그런데 형님이 좋을 때라며 웃더니 자기는 지금 어깨가 너무 아프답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아주버님한테 맞았다는 거예요. 별거 아닌 일로 부부싸움을 하게 되었는데 형님이 화가 너무 나서 소리를 질렀더니 아주버님이 형님 팔을 꺾었다대요. 그러면서 형님더러 나가라고 형님 같은 여자는 필요 없다고 그랬다나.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았던 건 아주버님의 행동도 행동이지만 그 일을 아무렇지 않게 말하는 형님의 모습이었어요. 제가 형님더러 그걸 왜 참고 있냐 했습니다. 마음 같아선 신고라도 하라고 그러고 싶었지만 순간 그래도 부부지간의 일인데 그런 소리까지 하는 건 선을 넘는 것 같아서 안 했네요. 근데 형님이 이제 거의 다 끝났다며 슬며시 웃더라고요. 그리고 이후로 반년 정도 지났을 무렵 아주버님과 형님은 완전히 남남이 되었습니다. 형님이 그간 가만히 당하고만 계시던 건 아니었던 모양이에요. 모아둔 자료가 너무 많아서 아주버님도 항소는 엄두도 못 냈고 결국 형님한테 위자료 2천만 원 주고 끝났다고요. 알고 보니까 결혼 생활을 4년 가까이 했으면서 생활비를 가져다 준 게 몇 달 되지도 않는다대요. 아이고, 그 꼴을 어떻게 보면서 산 건지, 어머님은 그걸 모르셨던 건지, 그런데도 형님더러 애 안 낳는다고 얼마나 구박을 하셨는지 모릅니다. 게다가 어머님은 주변 사람들한테 순진한 당신 아들이 여우 같은 마누라한테 돈 뺏기고 이혼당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다니셨어요. 그런 모습을 보고 듣게 되니 저한테 그러신 것도 아닌데 어머님이 달리 보이더라고요. 솔직히 정이 많이 떨어졌네요.
그리고 아주버님의 이혼은 저희 부부관계에도 영향을 끼쳤습니다. 시작은 아주버님의 이사였어요. 아주버님이 이혼하고 한 세 달도 안 되었던 때였는데 하루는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아주버님이 어머님 아버님 댁에 들어가 살기로 했다는 거예요. 어쩌다가 그렇게 된 거냐니까 형님 위자료 빼주고 변호사 비용도 꽤나 들었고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그러냐 하고 말았습니다. 솔직히 아주버님이 어디 가서 살든 어쩌든 관심도 없었고 제 알바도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아주버님은 어머님 아버님 댁으로 들어온 이후부터 걸핏하면 제 남편을 찾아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처음엔 불러내서 밖에서 술을 마신다던가 노래방을 간다던가 그런 식이었어요. 그런데 저희 남편은 영업직이다 보니 원하지 않아도 술자리고 노래방이고 자주 갑니다. 그래서 쉴 때는 그런데 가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하지만 아주버님이 불러내니 이혼한 형이 불쌍해 그런 건지 싫은 소리는 못하고 따라다니대요. 그런데 매번 밖에서 놀라니 돈이 많이 들었나 봅니다. 언젠가부터는 자꾸 저희 집으로 오면 안 되냐고 그러는 거예요. 저희 집에서 맥주 한 잔만 하겠다. 너네 TV가 크니까 그걸로 같이 영화 보자. 처음에 한두 번은 인색하게 굴기도 그래서 알겠다 했는데 사람이 정도가 있어야 할 것 아닙니까? 주말은 물론이고 평일 저녁에도 오려고 하니 미치겠더라고요. 결국 참다 못한 제가 아주버님더러 이제 그만 오시라 했습니다. 솔직히 듣기 좋은 핑계를 이렇게 저렇게 댈 수도 있었겠지만 능구렁이 같은 인간이 못 알아들은 척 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지요. 그리고 그 이야기는 저도 어느 정도는 예상했었지만 역시나 남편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남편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자기 형인데 어떻게 오지 말라 소리를 했냐며 저한테 심했다고 사과하라대요. 뒤이어 한다는 말이 제가 형님을 좋아했던 건 아는데 그래도 그 여자는 이제 남이라고, 아니 원수나 마찬가지랍니다. 자기 형은 불쌍한 사람이라면서 따뜻하게 대해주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남편더러 내가 형님 편들자는 건 아니지만 아주버님이 형님 때린 건 아냐. 생활비도 안 줬다면서 그런 남편을 어떤 아내가 참고 살고 싶겠냐. 나라도 이혼한다고 쏘아붙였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그런 말을 하는 여자는 맞아도 싸답니다. 형님도 괜히 맞았겠냐고 아주버님 귀에 거슬리는 소리를 하니까 맞았을 거라나요. 솔직히 그 말을 듣는데 소름이 확 끼치더라고요. 당신이 그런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인지는 몰랐다니까 자기는 저한테 손댈 생각이 없답니다. 하지만 맞을 짓을 하는 사람은 맞아도 싸다는 거라며 저한테 한 이야기가 아닌데 왜 과민 반응을 하느냐 그러대요.
저는 남편에게 너무 실망했고 이후로 남편이 어떤 듣기 좋은 소리를 해도 곱게 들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어머님 생신이었어요. 혼자서 생일상 차릴 생각을 하니 시작도 하기 전에 한껏 예민해졌지요. 남편더러 그냥 나가서 먹자니까 아버님 몸도 안 좋으시고 그냥 집에서 먹으면 안 되겠냐 해요. 그래서 제가 그럼 나는 미역국만 끓이겠다. 나머지는 어머님 아버님 댁에 가서 배달시키자 했습니다. 남편은 마음에 안 든다는 식이었지만 그럼 당신이 하라니까 삐죽거리며 나와 있던 주댕이가 쏙 들어가대요. 그렇게 생신 당일날 시댁에 도착했습니다. 끓여간 미역국을 데우려고 가스레인지에 올렸고 남편이 음식을 시켰어요. 아버님은 소화를 잘 못 시키셔서 남편에게 말은 안 했지만 제가 따로 전복죽을 끓여갔거든요. 그래서 드실 만큼 퍼놓고 조금씩 소분하고 그러고 있었지요. 남편이 전복죽을 보더니 뭔가 느낀 바가 있었는지 자기가 도와줄 일은 없냐며 옆에서 설레발을 치대요. 그런데 아주버님이 거실에서 그런 남편더러 야, 너는 남자가 거기서 뭐하냐며 제더러 하라고 하면 되잖아. 그러는 거예요. 100번 양보해서 남편이야 동생이니까 야라고 한다지만 저를 왜 쟤라고 부르는 건지 자기랑 나랑 친구냐고요. 열이 확 올라왔지만 상종을 말자 싶어서 꾹꾹 눌러 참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주문한 중화요리 몇 가지가 차려졌고 어머님 생신을 축하드렸습니다. 빈손으로 입만 가지고 나불거리는 아주버님이 꼴보기가 싫어서 케이크도 준비 안 하셨냐고 한마디 했더니 한다는 소리가 그런 건 여자가 하는 거랍니다. 지 엄마 생일인데 여자 남자를 찾고 있나 싶어서 어처구니가 없었지만 그러니 이혼당했지 차마 그 소리는 안 했네요. 그런데 식사를 다 마쳐갈 무렵 어머님이 저와 남편에게 하실 말씀이 있으시대요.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분명히 뭔가 부탁 내지는 명령이다 싶었지요. 아니나 다를까 저희 사는 빌라가 구축이라 방이 3개거든요. 그중 한 방을 아주버님한테 내주랍니다. 요 근래 아버님이 거의 누워만 계셔야 할 정도로 거동이 어려워지셨는데 그 와중에 아주버님까지 챙기려니 어머님이 너무 힘드시다며 아주버님은 저희가 당분간 데리고 있으래요. 저는 아주버님이 무슨 10살 난 어린애도 아닌데 어머님이 챙기실 게 뭐가 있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식사며 빨래며 그 도망간 ex 때문에 자기가 다 늙어서 이게 웬 고생이냐고요? 어휴, 이 와중에도 당신 아들 못난 건 모른 채 하시고 형님 욕을 하시는 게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지만 일단 어머님더러 아주버님한테 직접 하게 하시라고 아니면 어디 월세라도 구해서 내보내시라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남자는 원래 그런 걸 잘 못한다면서 망할 ex 때문에 불쌍한 당신 아들 팔자 꼬이고 당신 말년 꼬이고 아주 그냥 눈에 띄면 요절을 내버리실 거랍니다.
저는 달리할 말이 없었기에 어머님이 힘드시다니 뭐라 해드릴 말씀이 없다고, 하지만 아주버님과 같이는 못 산다고 딱 잘라 말씀드렸어요. 어머님이랑 살면서도 안 하는 빨래며 식사를 저희 집에 온다고 하겠냐고. 그럼 어머님이 하시던 고생 제가 그대로 해야 되는데 솔직히 제 아들도 아닌데 제가 왜 그렇게 해야 하냐고 못한다 했지요. 그러자 옆에서 남편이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며 자기 빨래하고 자기 식사 챙겨줄 때 아주버님 것도 같이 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입니다. 어이가 없어서 앞으로는 당신 것도 힘들어서 안 해줄 생각이라고 받아쳐버렸어요. 앞으로는 당신 빨래고 당신 식사고 알아서 하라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너는 이 시애미가 이렇게 힘들다고 사정을 하는데도 어쩌면 이렇게 인정머리가 없냐며 첫째는 안 그랬답니다. 그래서 그렇게 착하고 잘하던 첫째 며느리한테도 이혼했다고 망할 X, 썩을 X, 심지어 저번엔 개 같은 X라고 하지 않으셨냐고 따졌어요. 해도 욕먹고 안 해도 욕먹는 것 같은데 안 하고 욕먹겠다고요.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그럼 니네 둘 집 구할 때 보태줬던 5천만 원 그거 내놓으랍니다. 그 돈으로 네 아주버님 방구해줘야겠다고 내일 당장 돈 가져오래요. 그래서 어머님 아들한테 말씀하시라고 누가 보면 그 돈 저 다 쓰라고 준 줄 알겠다고 그랬지요. 남편도 그제서야 어머님더러 억지 좀 쓰지 마시라고 형 결혼할 때는 돈 더 많이 보태준 거 아는데 이제 와서 겨우 5천 해준 걸 토해내라니 그런 억지가 어딨냐며 따지더군요. 돈 앞에서는 부모 자식도 없다더니. 그리고 그때 TV 쳐보다가 뒤늦게 온 아주버님이 저더러 그렇게 살지 말랍니다. 여자가 좀 고분고분하고 조신한 맛이 있어야지 남들이 무슨 말만 하면 무조건 싫다고 한다고 자기는 저 같은 여자 줘도 싫답니다. 저도 아주버님이니까 지금 이렇게 말이나 섞지 아니었음 쳐다도 안 봤다고 대꾸해버렸지요. 그날 집으로 돌아와 남편더러 아주버님인지 난집 고르라 했습니다. 나는 앞으로 내 눈에 흙 들어가기 전까진 당신 형 안 보고 살고 싶다고 했어요. 당신이 형 없인 못 살겠다 하면 나는 당신 미련 없이 놔주겠다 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아니랍니다. 자기도 어쨌든 자기 형이고 해서 어떻게든 감싸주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자기가 중간에서 아주버님 상대 안 해도 되게끔 잘할 테니 한번 기회를 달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어머님도 다 늙어서 아픈 남편의 사심 먹은 아들 뒤치다꺼리 하려니 얼마나 열받으시겠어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이미 떠난 사람인 형님한테도 아직도 저렇게 욕을 퍼붓는 걸 보시면 저라고 그 꼴 안 당하란 법 있나요? 어머님이 며느리 귀한 줄 몰라주시니 저도 할 말이 없네요. 당분간 남편 단둘이 잘 하면서 살아보려고요. 남편이 약속만 잘 지켜준다면 저희 결혼 생활은 잘 유지되겠지요. 만약에 약속을 어기고 제 입에서 험한 소리가 나오게 한다면 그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